안녕하세요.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. 오늘은 제가 부곡동에 있는 다솜빌리지라는 빌라 분양하는 현장에 왔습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영상 촬영하는 거 보면 알지만은 굉장히 지금 방이 이제 거실이 커요. 그리고 방 3개에다가 화장실 2개. 정말 한 가족이 살기에 괜찮죠. 여기는 이제 부곡프라자 근처래 가지고요. 생활 인프라가 다 있습니다. 그러니까 편하게 살 수가 있죠. 더군다나 정재초등학교, 부곡초등학교가 있어서 초등학생 있는 집이라면은 뭐 걸어서 통학권이 가능하니까 그것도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되고요. 분양가는 그리고 지금 현재 1,000만 원을 갖다 내린 2억 8,800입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1금융권에서 대출이 나오는데 신용이 조금, 그러니까 신용이 아니라 이제 대출 금액이 조금 부족하신 분은 제2금융권에서도 이렇게 대출 알선을 해가지고 최대한 실투자 금액이 적어도 할 수 있게끔 이제 도와드릴 건데요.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여기는 이제 가운데 방입니다. 아, 잘못 말했네요. 여기 안방입니다. 안방. 안방이고 안방에는 이제 화장실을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는 3천만 원이나 3,500 정도면은 지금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 이 <clears throat> 빌라를 갖다 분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전세보다는 훨씬 낫죠. 월세로 사는 것보다도 낫고. 지금 보시고 있는 거는 여기는 이제 거실에 있는 주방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작은 방이고요. 그 옆에도 작은 방입니다. 여기는 이제 신발장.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요. 또 이제 문을 갖고 나가면은 이렇게 또 이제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. 지금 분양하고 있습니다. 부곡동에 있는 다솜빌리지 분양가는 2억 8,800, 대출은 70%나 80% 가능합니다. 실입주 금액은 아까도 언급했듯이 한 3,500 정도면은 가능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튼 제가 봤을 때는 살기 편하고 부담 없이 입주할 수 있는 그런 빌라 분양하는 현장입니다. 부곡동에 위치하고 있고요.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